오늘 저희 교회에 방문하신 모든 방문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특별히 저희 교회는 이웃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파티로 함께 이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제가 여러분의 한 가지 감정을 좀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부담감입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한 사람들의 그 부담감을 좀 줄여주고 싶은데요. 오늘 이 모든 시간에서 최고의 음식과 그리고 최고의 공연을 기대했다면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걸 기대하시면 초대한 사람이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 아니고요. 이곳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와서 교회가 좋은 이웃이구나. 어쩌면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음도 있고 마음의 장벽도 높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장벽이 좀 깨졌으면 좋겠고요. 편안하게 대화 나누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부담을 좀 제거해주고 싶은데요. 특별히 초대받으신 분들의 마음에 있는 부담을 좀 어, 덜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들은 여러분이 종교란에 기독교인이라고 이름을 쓰는 걸 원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시고 온 게 아닙니다. 또 우리가 강제로 믿음을 강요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의미들을 그냥 들으시고요. 그리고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좀 더 자신의 인생과 삶을 좀 더 묵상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웃과 함께하는 이 크리스마스 파티니까요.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함께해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부활절에도 또 합니다. 그때 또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자주 여러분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눌 크리스마스의 메시지는 사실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제가 들었던 크리스마스 메시지 중에 가장 감명이, 감명 깊었던 팀 켈러 목사님의 그 설교의 그 한 예화 부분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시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번 화면 한번 볼까요? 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아래 글씨가 적어져 있어요. 읽어볼까요? 유리 가가린. 이 사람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이 세상에서 인류 역사 가운데 처음으로 우주에 나가서 우주를 유영했던 사람, 지구의 궤도를 돌면서 이 지구를 바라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러시아 사람인데요. 러시아 사람의 수상이었던 니키타 후르시초프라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나 자신감 있어 보이는 표정 아닙니까? 그가 미국과의 우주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가 세상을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 러시아의 종교는 무신론입니다. 즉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무신론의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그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하늘나라로 보내보니까 그곳에 하나님은 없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무신론의 최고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최고의 증거입니다. 라고 저렇게 불끈 손을 쥐면서 말했습니다. 이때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볼까요? 근데 이 사람은 이미 죽었고요. 하지만 이 시절에 그도 이 동시대를 살았습니다. 루이스는 캠브리지의 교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나니아의 연대기를 쓴 그 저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라고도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이 흐루시초프의 말을 듣고 나서 보는 눈이라는 에세이를 써요. 근데 그 에세이를, 에세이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일 층에 사는 사람이 이 층에 사람을, 사는 사람을 만나듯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흐루시초프는 하나님을 마치 이 층에 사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 사람을 보내보니까 거기에 이 층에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원래 이 층에는 아무 사람도 살지 않는 게 분명해 라고 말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루이스는 이어서 말해, 말해요. 생각해보세요. 만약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이 층에 사는 사람이 삼 층의 사람을 만나듯이 그분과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분을 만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세익스피어가 햄릿을 만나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익스피어가 누구죠? 영국의 위대한 그 글쟁이에요. 그리고 소설을 쓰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만들고 창조해낸 인물이 누구냐면 햄릿이라는 사람입니다. 세익스피어는 햄릿을 창조했죠. 그래서 햄릿이 세익스피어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세익스피어가 연극 내용에 자신을 적어 넣는 것뿐입니다. 햄릿이 무대 지붕 위에 올라간다고 해서 세익스피어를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세익스피어가, 말하자면 창조자가 자신을 피조물에게 드러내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창조자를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가 자신이 만든 세계 안에, 연극 안에 스스로를 드러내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씨에스 루이스가 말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의 결론은 이거예요. 아, 하나님은 단지 정보만 좀 제공하는 수준을 훨씬 넘어선 일을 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당대에 또 도로시 엘 세이어즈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이 사람도 정말 위대한, 위대한 탐정 소설가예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옥스포드 대학교가 있잖아요. 그 대학교에서 최초로 학위를 받은, 즉 졸업한 여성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녀가 천구백십이 년도에 쓴 소설책이 되게 유명한데요. 시체는 누구라는 추리소설을 발표했어요. 그 이후에 추리소설가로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올해에도, 올해 한국어로 추리소설이 완간됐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근데 그녀가 만든 되게 유명한 캐릭터가 있는데요. 그게 누구냐면 피터 웜지 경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굉장히 미궁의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는 귀족이에요. 근데 이 웜지가 소설과 단편들 안에서 계속 미혼 남성으로 계속 활동을 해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해리엇 베리, 베린이라는 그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여인을 소개하면 어떤 여인이냐면 그 여인 동일하게 옥스퍼드를 처음으로 졸업한 여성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예쁘지도 않아요. 근데 그 여자가 소설 안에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가 이제 해리엇과 함께 피터는 이제 앞에 여러 가지 사건들을 해결하면서 둘은 결국에 사랑에 빠지게 돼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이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것을 소설 속에서 보게 돼요. 사람들은 이 도로시 세이어즈라는 사람이 자신이 만든 세계를 바라보다가 자신이 창조한 이 소설의 세계를 바라보다가 결국 이 남자에게 사랑에 빠져서 그 소설 안에 자신을 그려 넣어서 이제 행복하게 살았다라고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도로시 세이어즈가 볼 때 소설 속에 있는 피터 웜지가 너무 외로워 보인 거예요. 그에게 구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자신이 그 소설 안으로 들어가서 이 피터 웜지를 구원하고 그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네, 참 아름다운 이야기 아니에요? 되게 우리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크리스마스의 이야기는 더욱더 놀랍고 아름다운 이야기이고요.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움직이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을 보니까요. 요한은 이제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설명하기 시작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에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그분은 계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은 어떻게 계셨을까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이 세상이 지어지기 전에 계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봐봐요. 삼위일체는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 나는 혼자 살고 있으면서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혼자 살아. 아무도 없어. 근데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사랑이라는 말은 대상이 있을 때 생겨나는 개념이에요. 말이에요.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모든 종교는 그 유일한 하나님이 계십니다. 한 분뿐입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이 세상에는 비인격적인 그런 힘이 있습니다라고 창조의 기원을 말하지만 성경은, 기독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세상에 만들어지기 전에 계셨고 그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뭐냐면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이시지만 세 분께서 서로를 사랑하시면서 온전한 기쁨과 사랑을 서로 나누는 관계였던 거예요. 근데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외로워서 창조한 게 아니에요. 인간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 창조하신 게 아니라요. 하나님 사이에 서로 사랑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계셨는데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인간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인간에게 하나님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마치 작가가 책 속에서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고 주인공을 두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을 이 지구에, 이 세상에 두신 거예요. 사랑하시기 위해, 기쁨을 나누시기 위해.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자신의, 자신의 창조를, 창조주를 사랑하지도 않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는 거예요. 예배하지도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어. 나는 무신론주의자야. 그를 존재하지 않아. 나는 보이는 것만 믿어. 라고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각자가 하나님이 되어서 살아가기 시작했어요. 어떤 이는 사람이 곧 우주이고 신이다라고 말을 해요. 수많은 철학과 종교로 하나님께 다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사람들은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그들 스스로 종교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사람들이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마치 흐루시초프가 우주에 사람을 보내고 거기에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과학이 발견, 발견, 뭔가 발견되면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떠들어대기 시작해요. 이게 하나님이 없는 증거야. 이게 하나님이 없는 증거야. 이렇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계속 일 층의 사람이 이 층에 올라가 이웃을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스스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나 기억하세요. 죄인은 하나님께 스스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죄인이 아무리 수고해도 하나님께 다다를 수가 없어요. 마치 우리가 이 층, 일 층에 사는 사람은 이 층에 올라가면 사람을 만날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모든 문명과 과학과 도덕과 철학과 물질로 하나님께 다다르려는 것은 흐루시초프의 세계관입니다. 성경은 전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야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오직 하나님이, 신이 인간에게 다가와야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끊임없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에게 알려오셨어요. 그것을 기록한 게 이 성경입니다. 그 역사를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리셔도 사람들은 계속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너무 사랑하신 거예요. 자신이 만든 창조, 그 안에 두셨던 사람을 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떠나도 떠나도 사랑하신 거예요. 도로시가 외로운 피터 웜즈를 보고 참지 못하고 자신을 소설 속에 넣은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들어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게 크리스마스입니다. 요한은 이것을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빛이 어둠 속에 들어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조주가 자신이 만든 창조의 세계로 들어온 거예요. 창조주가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역사 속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유한한 시간 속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온 거예요. 기독교는 이것을 믿습니다. 성경은 이걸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만든 피조물의 모습으로 창조의 세계 안에 들어왔다고 믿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그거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아요. 논리적으로 설명되지 않아요. 지금 그걸 따지자는 것이 아니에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닙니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분이 전능하다면 Nothing is impossible 뭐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뭐 아디다스 구호죠. 불가능한 것은 없지요. 도리어 우리는 어떻게가 아니라 왜 하나님이 그렇게 되셔야 되지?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야 되냐고 물어야 돼요. 왜 그토록 약한 아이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야 했냐고 우리는 질문해야 됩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이 세상의 메인 캐릭터인 사람을 보시며 하나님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랑은 결국 자기 자신을 연극 속으로 밀어 넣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스러운 삶을 대신 사셨어요. 그리고 인간이 당할 수밖에 없는 죽음을 십자가 위에서 대신 죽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꾸 말해요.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면 아, 왜 그렇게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 그냥 다 구원해버리면 되잖아. 왜 애기가 되냐고, 유치하게. 왜 십자가에 죽냐고, 약해 보이게. 저는 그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키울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능력 있게 돈 던져주고 알아서 커라고 아이를 키우지 않아요. 그 아이 기저귀 다 갈아요. 그 아이 우는 시간에 깨서 그 아이들을 붙잡고 시간을 보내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그래서 부모들 쉽게 이렇게 말해 키우지 않아요. 아, 돈, 돈 애들한테 던져줘. 애들 알아서 클 거야. 이렇게 말하는 부모 한 명도 없어요. 좋은 집 구해서 거기에다 그냥 애기 낳아놓고 나와. 그럼 애기가 알아서 클 거야. 이렇게 말하는 부모도 아예 없어요. 부모들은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일평생 그들과 동행합니다. 동행합니다. 온갖 피곤한 일, 온갖 어려운 일, 이 아이 때문에 고통스러운 과정을 다 함께 거쳐요. 그러면서 자식을 키워요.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사람은 돈으로만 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집으로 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생은 복잡해요. 잘 생각해봐요. 부모가 힘든 이유는 사랑하니까 이게 그 삶과 동행해야 되거든요. 그것을 이해한다면 하나님이 왜 인간이 되시고 인간으로 사셨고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니까 그 모든 과정을 함께 당하시는 것입니다. 대신 당하시는 것입니다. 삶 가운데 우리가 당해야 될 죄로 말미암은 고통을 대신 고통을 당하시는 거예요. 억울한 일을 당하시고 오해를 받으시고 우리가 당할 모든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당해야 될 죽음을 십자가 위에서 대신 죽으셨어요. 아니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루이스의 결론은 아까 이것이었습니다. 아, 하나님은 단지 정보를 좀 제공하시는 수준을 훨씬 넘어서는 일을 하셨다. 그저 단지 신이 계시고 신이 사랑이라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정도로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관념적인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철학적인 사랑 개념을 논하지 않습니다. 쉬운 사랑, 쉬운 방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크리스마스는 얼마나 복잡해요. 신이 인간이 되어 저 동물들이 누워있는 장소에 태어나셨잖아요. 너무 복잡하잖아요. 거추장스럽잖아요. 삭제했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나 그분은 그렇게 오셨어요. 죄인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사랑이 아닙니다. 자기 개발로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죄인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내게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게 크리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분이 필요합니다.
크리스마스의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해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 말씀은 사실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큰 사랑을 행하는 진정한 친구라고 우리 모두에게 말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피터 원치, 원치처럼 살아왔을 것입니다. 추리소설의 그 탐정처럼 미궁에 빠진 사건, 미궁에 빠진 인생, 그 인생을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여러분은 스스로 몸부림치며 여기까지 왔을 것입니다. 좋은 학벌을 가지면 내 아이들이 인생의 이 미로와 같은 세상을 잘 이겨나갈 수 있겠지. 내가 좀 더 안정적으로 살면 내 아이들에게 그리고 내 아내에게 편안한 삶을 줄 수 있겠지. 어쩌면 그런 마음들 가운데 피터 엄지처럼 열심히 인생의 문제들을 풀어가면서 여자리에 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두에게 채워지지 못하는 공허함이 있습니다. 저 도로시 세일즈가 볼 때는 아직 그 귀족이고 탁월한 그 탐정에게도 부족한 게 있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짝이 필요한 거예요. 사랑이 필요하다는 걸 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당신을 보시며 여러분의 인생 속에 들어오셨습니다. 자신을 거기에 그려 놓으셨습니다. 당신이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 혼자 그려가는 걸 그만하라는 거예요. 내 인생 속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 내 이야기 속에, 내 인생의 이야기 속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 너 혼자 너의 인생을 써가는 걸 내가 원치 않는다. 너 혼자 힘들어하는 걸 원치 않는다. 너 혼자 그 길 가운데 외롭게 그 길을 걸어가는 걸 원치 않는다. 너의 인생에 나를 그려넣기 원한다. 내가 들어왔다. 크리스마스. 내가 왔다. 인류의 역사 속에 들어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영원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연인들은 이렇게 말해요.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게. 정확히 말하면 죽을 때까지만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사랑을 영원이라는 개념에 넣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인간의 깊은 본성이 영원이라는 개념과 사랑을 연결해 두는 것입니다. 알고 계시죠? 부부 사이도 원수가 돼요. 오십 대가 되면 한이가 왼수로 번역이 된다고 하잖아요.
인간의 사랑이 유한한 거예요. 그래서 아내의 사랑을 받아도 누군가의 사랑을 받아도 자꾸 부족한 거예요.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죽으면 큰 상실에 빠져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아무리 부부 사이가 좋아도 우리 인생이 완벽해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영원한 사랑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오셔야 돼요. 그걸 말합니다. 크리스마스, 그런 당신의 인생에 사랑이 내려왔습니다. 외부로부터 사랑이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관념이 아니라 육체를 입고 우리에게 온 사랑입니다. 당신의 인생이라는 연극 속에 하나님이 자신을 넣으셨습니다. 당신의 인생에 하나님이 들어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 내 인생에 들어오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제 당신을 환영합니다. 내 인생에 당신이 함께 내 인생을 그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그림을 그려주시고 당신이 목적한 그 자리까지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분의 사랑을 받으십시오. 당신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이제 주님과 함께 풀어가며 미궁과 같은 인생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행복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